자, 세 학생 에이비씨가 삼십육 개 사탕을 다음 단계에 따라 나누어 갔는데, 자, 연립방정식이야. 연립방정식. 아주 단순한 연립방정식과 정리만 하자. 자, 일 단계에서 학생 A가 사탕 P개를 가져왔대. 그리고 어, 이분의 일 P개는 자신이 갖고, 자, 그럼 보자. A가 처음에 이분의 일 P개는 자신이 가졌대. 그리고는 나머지 사탕을 두 학생이 똑같이 나누어줬대. 그럼 이분의 일 피, 일 피를 둘로 나누면 사분의 P씩 되겠지? 아, 그래서 B하고 C는 사분의 P씩 나눠 가졌네. 자, 두 번째 단계에서 학생 B는 학생 A가 가지고 남은 사탕 중에서 Q개를 가져와서 B가 삼분의 일 Q개는 자신이 갖고 나머지 사탕을 두 학생이 똑같이 나눠줬대. 그러면 나머지가 삼분의 이 큐가 남았으니까 똑같이 또 삼분의 Q씩 가져갔겠다, 이렇게. 자, 마지막으로 C 단계에서는 R개를 가져와서 사분의 일 R은 자신이 갖고 사분의 R, 나머지를 두 학생이 나눠줬대. 사분의 삼 알이 남았잖아. 그거를 둘이 똑같이 나누면 팔분의 삼 알씩 되겠네. 팔분의 삼 알. 그래, 그랬는데 A가 가져간, 우와, A가 이렇게 갖고 왔는데 열네 개였대. B는 이렇게 가져왔는데 열두 개였고, C는 이렇게 가져왔는데 열 개였대. 그래, 이렇게 해서 다 해서 삼십육 개가 된 거네. 이렇게 더하면 삼십육이지. 됐어. 그러면 이제 식 만들어 보자. 연립방정식이잖아. 연립방정식. 식 만들어 가보게. 저걸 보고. 자, 첫 번째 일 번식은, 일 번식은 이분의 P 플러스 삼분의 Q 플러스 팔분의 삼 알, 얘가 십사 이렇게. 자, 이 번식은 사분의 P 플러스 삼분의 Q 플러스 팔분의 삼 알은 십이. 자, 그리고 삼 번식은 사분의 P 플러스 삼분의 Q 플러스 사분의 R은 십. 자, 요렇게 세 개의 연립방정식이 나왔네. 이제 얘만 풀어주면 되는 거잖아. 이제 정리해보자. 쟤를 풀어보자. 자, 일 번부터. 어, 첫 번째, 첫 번째는 어떻게 일 번하고 이 번? 자, 일에서 이에다 이를 곱한 걸 빼자. 자, 이에다 이를 곱한 걸 보면 이분의 P 플러스 삼분의 이 큐 플러스 사분의 삼 알은 이십사 이렇게 됐지. 이분의 이를 곱한 거. 일 번에서 이걸 빼자고. 빼면 이분의 P는 없어지지. 삼분의 Q에서 삼분의 이 큐를 빼면 마이너스 삼분의 Q만 남네. 그렇지. 팔분의 삼 알에서 얘는 팔분의 육 알이잖아. 팔분의 육 알 빼니까 팔분의 삼 알이 남네.
십사에서 이십사를 빼니까 마이너스 십 이렇게. 아, 그래서 얘는 삼분의 Q 더하기 팔분의 삼알은 십. 자, 이런 식 하나 나왔어. 자, 두 번째 식 찾아보자. 두 번째. 두 번째 식은 이분의 이 번에서 삼 번 빼면 되지. 이 번에서 삼 번을 빼면 사분의 Q가 없어지네. 뺐으니까 오, 삼분의 Q도 없어지고 팔분의 삼알에서 사분의 R을 뺀 거야. 사분의 R은 팔분의 이알이지. 오, 야, 팔분의 R만 남네. 이가 이. 어, 그래서 R은 십육인 거 나왔네. 어, R이 십육 나왔어. R이 십육이면 여기다 슉 집어넣어 보면 여기다 십육을 집어넣으면 육이잖아. 그래서 삼분의 Q는 사, Q는 십이가 나왔네. 어우야, Q는 십이. 그래? 십육, 십이. 그럼 다 더하면 삼십육이니까 얼마? 이십팔이니까 P는 어, 팔이었겠다. 그렇지? 그래서 P 플러스 이큐, P 플러스 이큐는 팔 플러스 이십사에서 얼마야? 삼십이 이렇게 됐겠네.